배우 송지효가 방송 태도 논란으로 런닝맨 하차 요구를 받으면서 더 노력하는 계기가 됐다고 고백했다. 2일 유튜브 채널 뜬뜬에서는 웹예능 핑계고 영상이 게재됐다. 가을맞이는 핑계고라는 제목의 영상에는 송지효, 하하, 지석진 등 SBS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 멤버들이 게스트로 출연해 유재석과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담겼다. 이날 방송에서 유재석은 송지효가 요즘 노력을 많이 한다 며 이 얘길 꺼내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방송을 보다가 아, 오늘 지효가 너무 말이 없네 그랬었던 회차가 있었다 며 지난 6월 불거진 송지효의 방송 태도 논란을 언급했다. 송지효는 당시 런닝맨에서 소극적이고 무성의한 태도로 인해 병풍이라는 지적을 받았고 일부 시청자들은 송지효의 런닝맨 하차를 요구하며 비판했다. 이에 지석진은 누구나 다 그럴 때 있다 며 송지효를 옹호했다. 송지효는 유재석과 전화통화에서 내가 좀 열심히 했어야 하는데 라며 반성하는 태도를 보였다고. 송지효는 하차 논란이 있었을 때 유재석 오빠랑 석진 오빠가 진짜 고마웠다 고 말했다. 하지만 송지효는 유재석이 전화로 알려주기 전까지 해당 논란에 대해 알지 못했다고 털어놨다. 송지효는 재석 오빠가 지효야, 기사 봤어? 라고 하는데 사실 그때 기사를 안 봤었다 고 했다. 유재석은 내가 너무 미안하더라 고 고백했고 하하는 뭘 모르는 애를 왜 이렇게 무리해서 멘탈을 날리냐, 모르고 지나가는데 라고 일갈해 웃음을 자아냈다. 유재석은 처음엔 송지효가 논란을 접하고도 애써 밝은 척하는 줄 알았다며 송지효에게 여기에 매몰돼서 할 필요 없다. 이건 우리가 이런저런 구차한 얘기를 하는 거보다 다음 주부터 열심히 하면 되는 문제야. 진짜 신경 쓰지 마라 고 조언했다고 전했다. 송지효는 내가 그 주의 날 인터넷에 검색한 게 1년 동안 검색한 것보다 더 많았다. 고 유재석을 통해 논란을 접한 이후 적지 않게 마음고생했음을 털어놨다. 하하는 긍정적으로 보면 그것 때문에 더 자극제가 된 것 같긴 하다 고 송지효를 독려했고 송지효도 이를 인정하며 논란 이후 석진 오빠에게 나 진짜 열심히 해보겠다. 더 많이 자극시켜 달라고 했다. 되게 많이 노력하려고 한다 고 털어놨다. 지석진도 그게 좀 계기가 되긴 했다 고 거들었다.